안녕하세요, 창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이제 다크 디셈버인데요. 이름을 이제 많이 들어보셨겠지만은 이제 그 전에 이제 hack and slash로 나온 언디셈버를 해보신 분들에게는 익숙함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정말 재밌게 3달 동안 플레이한 추억이 있는데 오늘 한번 다크디셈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게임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저희가 캐릭터를 세 가지 정도로 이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대검을 쓰는 버서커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활을 쓰는 궁수, 이제 마법을 쓰는 이제 모르가나 법사가 있습니다. 저는 일단은 궁수를 좀 좋아해서 일단 활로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커스터마이징 기본적인 거를 이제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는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골라 주셔가지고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캐릭터를 만들고 이제 들어왔는데 첫 화면은 지금 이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튜토리얼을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왼쪽 shift 같은 경우는 달리는 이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퀘스트를 한번 깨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타격감은 일단 하고 있는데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데? 좀 화면을 좀 멀리 하실 거면은 이제 그 마우스 스크롤 뒤로 돌리시면 됩니다. 자, 드디어 이제 첫 보스를 왔는데, 일단 보스는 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진짜 세 보이는데 맞으면은 거의 갈 것 같은데 한 방에. 최대한 좀 피해 보면서 좀 이런 식으로 뺑뺑뺑 돌면서 하면 잡겠죠? 잠깐만, 잠깐만. 이게 만약에 난이도가 진짜 이제 높은 윗던전을 간다 그러면은 방금 같은 거 맞았으면 진짜 바로 갔을 거예요, 진짜로. 지금 초반 그나마 튜토리얼이라 버틴 것 같은데, 이럴 때 이제 좀 생각이 나는데 회피기는 막 쓰는 게 아니라 저희가 진짜 위급할 때 쓰시면은 좀 이제 아픈 거를 그나마 좀 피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뭐 위험한 상황이 있을 때 끌린 상황 맞아버렸네요. <laughs> 아무튼 다음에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근데 보스가 굉장히 잘 만들었네. 자, 이런 식으로 일단 첫 번째 보스는 클리어 했고요. 두 번째 보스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좀 힘들 것 같은데 한번 잘 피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럴 때 좀 피해주고 좀 달려주고 좀 이런 식으로 무빙하면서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잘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못 깰 수도 있겠는데? 자, 스페이스바 일단은 여기가 시간초가 따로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천천히 깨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최대한 좀 버티면서 좀 질주랑 이 스페이스바, 이 회피기를 통해서 좀 피해주면서 하면 되겠죠?
근데 이것도 이제 게임 진짜 오픈하게 되면은 진입장벽이 꽤 초반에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달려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살짝 옛날에 이제 언디셈버를 제가 해본 적이 꽤 오래 있기 때문에 좀 그걸 해보신 분들은 좀 많이 익숙하실 거예요, 패턴 같은 게. 근데 처음 하신 분들은 왜 이렇게 어렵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 보스들만의 거의 그냥 공통된 특징이 있는데, 뭐 이런 것도 이제 제가 좀 오랜만에 해서 못 피한 건데, 좀 이런 거는 여러분들도 그냥 하실 수 있다. 피하면서 어차피 시간초가 따로 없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보스가 아예 똑같이 나온 건 아니고요. 보스가 그래도 좀 다르게 나왔어요, 거의 다. 야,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해보니까 또 재밌긴 하네요. 맨날 이제 MMO 이런 종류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두 번째 보스까지 이제 클리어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나가실 때는 T 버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마을 기한이 따로 존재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게임을 플레이 하시다가 만약에 이제 막히신다, 보스가 너무 세다 막히신다 그러시면은 여기에 이제 수련 패키지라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아이템을 주는 패키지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290 다이아인데, 다이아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똑같습니다. 다른 게임하고 거의 비슷비슷한데, 지금 4260 다이아에 10만 9천원인데 굉장히 싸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step up을 한번 이제 구매를 한번 해볼게요. 레이븐 수련 패키지를 구매를 해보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전설템을 줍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 전설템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 보이시는 이게 랜덤으로 뜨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옵션 자체가 보시면 생명력, 공격시 피해, 뭐 공격시 피해, 적중도 이렇게 막 붙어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원하는 이제 프롭 같은 경우는 뭐 공격 속도, 뭐 치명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줄을 이제 엄청 많이 띄워야 될 거예요. 한 세네 줄 정도 이렇게 띄워야 돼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엔드템이라고 생각은 하시면 안 되고요. 이거를 일단은 초반에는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공격력이랑 이런 게 더 좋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끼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좀 더 수월하게 이제 게임을 플레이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걸 끼시면은 초반은 거의 그냥 웬만하면 다 밀리실 거예요. 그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펫인데요. 이 펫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게임을 모르겠어요. 게임이 일단 오픈하게 되면은 뭐 기본 펫을 줄지 안 줄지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일단 펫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3000 다이아에 이렇게 이제 영구로 있는데 날짜별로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펫을 구매하시고 펫 기능 28일에 구매하시면은 이제 28일 동안 이제 계속 쓰실 수 있는 건데, 이 펫의 기능은 뭐냐면은 따로 능력치가 있는 건 아니에요. 능력치가 있는 건 아니고 여기서 들어가시면은 그냥 아이템 줍기와 이제 아이템 분해 및 판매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여러분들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펫을 끼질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이 아이템을 직접 드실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가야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건데, 펫을 만약에 끼게 된다 그러면 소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소환을 하면은 자, 저런 식으로 이제 펫이 가서 먹어주고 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초반에는 저희가 몬스터를 잡는 게 되게 느려가지고 이게 무슨 의미인가 싶은데, 나중에 이 게임 같은 경우도 분명히 좀 스피디하게 움직일 거란 말이죠. 그래서 가면서 이걸 다 원콤에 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뒤도 안 보고 이렇게 가면은, 그리고 몬스터를 이제 이 아이템을 굳이 이렇게 먹구로 이렇게 다니는 게 아니라 펫이 다 먹어준다. 그래서 되게 이 펫은 여러분들이 무조건 무조건 구매하셔야 되는 첫 번째 순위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아이템 분해 같은 것도 이제 설정을 해 놓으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서 필요 없는 아이템들은 펫이 분해를 해준다. 그래서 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로 이제 step up 패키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당연히 구매하면은 되게 좋겠죠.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의 뭐 강화를 뭐 확률을 올려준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인게임에서 필요한 이제 재료들을 많이 줄 건데, 뭐 일단 이거보다는 여러분들이 게임을 즐기시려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펫하고 이제 뭐 초반에 장비 패키지 같은 경우 그런 것만 구매하셔가지고 즐기시다가 뭐 더 재미있으면은 이제 더 하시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플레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유료 상점에 있는 뭐 패키지라든지 팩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정해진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더 싸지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점을 여러분들이 좀 유의해 주시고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지금 고스펙 캐릭터를 게임사 쪽에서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데, 일단 만렙 같은 경우는 100렙인 것 같습니다. 일단 100렙으로 일단 캐릭터를 받았고, 뭐 아이템 같은 경우는 뭐 21강 뭐 이런 식으로 all 전설템이고, 당연히 여기서 이제 좋은 옵션들을 뭐 가져가는 게 제일 좋은 아이템이겠죠. 이제 아까 처음 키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액트를 좀 밀고 있었을 건데, 쉽게 말해서 이 다크디셈버 같은 경우도 이제 액트 1, 2, 3, 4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튜토리얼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좀 마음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그 레벨을 다 이제 저 액트를 다 밀고 나면은 뭐 혼돈의 탑 여기에 이제 오는 것 같은데, 여기서 결국은 뺑뺑이를 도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혼돈의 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이제 좋은 아이템을 파밍하기 위해서 이제 바로바로 방 오픈시켜서 이제 돌고, 궁수 같은 경우가 어떤 스킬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다크디셈버 같은 경우는 뭐 스킬 트리를 뭐 따로 저희가 짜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미 스킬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스킬을 뭐 공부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계속 뺑뺑이를 돌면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2번 스킬이고요. 자, 3번 스킬도 한번 써볼게요. 자, 3번.
요거는 뭐 회피기, 뭐 살짝 버프 같은 것 같고요. 4번. 자, 위에서 화살 떨어지고, 스킬 괜찮죠? 그 다음에 이거는 회피기. 그리고 요거는 이제 좀 몇 번 충전해서 쓰는 살짝 화살 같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 여기는 이제 뭐 이제 새가 날아다니면서 이제 좀 딜이 센 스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괜찮은데요? 궁수? 이거를 저는 지금 좀 게임에 이제 숙련도가 당연히 이제 없다 보니까 좀 느릿느릿한데, 나중 되면은 진짜 이거를 한 번에 몹을 몰아가지고 스킬을 쓰고 바로 도망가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 좀 스피디한 게임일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당연히 뒤에서 펫들이 이제 아이템을 다 먹어주고 한 판 도는데 뭐 2분 뭐 이 정도 되지 않을까. 그걸 이제 무한 반복하면서 이제 여기서 나온 아이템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확인하셔서, 아, 이게 아이템이 좀 좋게 나왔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교체를 하셔가지고 뭐 전설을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게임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해보고 그렇게 느끼고도 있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뺑뺑이를 계속 돌아야 된다. 굳이 이제 과금을 하시면은 당연히 좋겠지만은 과금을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게임을 즐길 수 있고 충분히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혼돈의 심연 지금 75.3%라고 보이시나요? 저게 이제 꽉 차면은 이제 보스를 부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끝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보스를 다 잡으면은 뭐 심연의 틈을 소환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바로 누르셔가지고 소환을 한 다음에 바로 보스방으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단 피통이 굉장히 많네요. 자, 이렇게 잡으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좋은 아이템이 떨어집니다. 지금은 물론 이제 좋은 아이템이 안 떨어졌는데 이거를 진짜 한 100번을 돌든 뭐 30번을 돌든 운빨로 먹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좋은 아이템이 나올 때까지 계속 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혼돈의 심연을 클릭하면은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당연히 이제 모든 걸 클리어해야 천천히 이제 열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제 티어 무기가 따로 정해져 있네요. 그래서 티어 무기를 이제 좋은 거 먹을 때까지 이제 진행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제가 이제 버서커 캐릭, 이제 검을 쓰는 캐릭터를 좀 가져왔는데 이것 또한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뭐 스킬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좋은 스킬만 껴가지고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1번은 평타를 쓰고 스킬을 써야 되네요. 이런 식으로 1번, 그리고 2번, 2번은 한 번 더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3번, 3번은 이런 식으로 이제 주변에 이런 식으로 이제 돌아다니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그냥 자동으로 켜놓는 것 같아요. 자, 스킬 한번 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스킬 내려 찍고요.
자, 이 스킬. 아, 근데 스킬이 궁수보다 생각보다 별로 맛이 없네. 제가 좀 못 쓴 것도 있는데 생각보다 스킬이 그렇게 맛있지는 않습니다. 뭐 또 검을 좋아하신 분들이 있을 수는 있으니까 한번 요런 일단 버서커는 이런 느낌이다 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이제 직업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버서커는 여기까지 좀 보면 될 것 같고, 다음은 이제 모르가나, 이제 법사죠. 저는 솔직히 이게 좀 기대가 많이 되는 게 뭐냐면은 굉장히 좀 법사 라인이 괜찮았었거든요. 일단 소환수가 이런 식으로 나오구나. 근데 되게 쿨이 좀 기네. 자, 2번 스킬. 자, 3번 스킬. 아, 제가 평타를 때리면 뒤에서 같이 때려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3번은. 자, 그리고 이제 4번. 화염 토네이도죠. 자, 그 다음으로 이제 Q 스킬. 뭐 용 같은데? 딱히 이거는 없는 거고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장판 스킬. 확실히 스킬이 법사가 예쁘긴 해. 보면은. 자, 스페이스바 써볼게요. 야, 세다, 세. 원래 궁수하려 했는데 법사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확실히 그 도는 속도가 다르긴 해. 범위가 하도 많아가지고. 이 스킬이 근데 뭐가? 정령각성? 아, 이거 제가 뭔가 좀 실수한 느낌이 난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령각성이랑 뭐 동령, 화령을 소환해가지고 좀 이제 소환 쪽으로 좀 가도 되고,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은 여기서 도, 그리고 그리고 각성. 아, 좀 커졌다. 커지신 거 보셨나요? 자, 1번, 2번인데 각성을 하면 좀 커집니다. 이런 느낌. 확실히 이게 좀 이렇게 소환하는 게 또 매니아층이 있어가지고 좀 사람들이 또 이런 직업도 꽤 하지 않을까. 일단 오늘 이제 다크디셈버 이제 저렙부터 이제 고렙까지, 그리고 중간에 뭐가 있는지 어떤 스킬이 있는지 다 보여드렸는데, 일단 오픈되면은 저는 무조건 해볼 거고요. 옛날에 게임을 또 너무 재밌게 했기 때문에 이 게임은 꼭 플레이를 해볼 것 같고, 뭐 여러분들한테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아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뭐 어차피 게임이야 그냥 뭐 하루 이틀 하면 다 아는 거니까 나중에 오픈하면은 또 같이 해보셨으면은 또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